예, 송정산 쪽으로 가면서 조망되는 점촌 시내와 돈달산, 또 그리고 영강체육공원, 문경국제클라이밍센터가 아주 이렇게 멋있게 영광을 받아 이렇게 서 있습니다. 멋있습니다. 예, 아침 햇살이 구름 속에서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점촌 시내와 돈달산을 배경으로 해서 유유히 흐르고 있는 영강을 한번 이렇게 영상으로 한번 찍어 봤습니다. 아주 좋은 아침입니다. 구름이 약간 있습니다만은 그런대로 선명성은 조금 떨어집니다만은 그런대로 볼만합니다. 영강 이렇게 보기 좋습니다. 시원하고 좋고 모습이, 낚시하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영강입니다. 낚시를 하는 분이 계시네요. 돈달산, 점촌 시내와 돈달산이 영강에 비치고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이렇게 국제 클라이밍 센터가 우뚝 솟아 있습니다. 예. 그리고 쭉 가면서 영강체육공원을 사이에 두고 영강이 유유히 흐르고 있는데, 우측에는 새로 개발된 송정이 산인 랜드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신영강교 위에서 영강을 한번 바라보면서 서 있습니다. 신영강교는 332m로 교폭은 12m이고 공사기간이 2002년도 8월 5일부터 2007년도 4월 27일까지 준공을 했구만요. 예, 여기가 바로 신영강교입니다. 송정에 가기 위해 신영강교를 건너고 있습니다. 신영강교에서 혼의 영신수 이렇게 한번 비춰봤고요. 점촌의 배산, 돈달산이 보이죠. 점촌 시내와 쭉 영강을 따라 올라가면서 영강체육공원과 문경국제 클라이밍 센터가 보입니다. 예. 아주 경관이 좋습니다. 예. 아주 오늘 7월 29일 아침 영강의 풍경입니다. 아주 보기가 좋습니다. 다시 한번 포내리 동네와 골프장, 연습장, 또 영신유원지, 영신숲을 이렇게 한번 비춰봤습니다.